안녕하세요, 구본영입니다. 8월 21일 화요일 시장 분석해보고 또 제가 올려드린 리포트 중에서 급등 종목이 나왔었죠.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장부터 한번 보시고 가시죠. 오늘은 양시장 모두 양봉이 나왔어요. 거래소도 양봉, 코스닥도 장대 양봉. 시가부터 하루 종일 올랐어요. 거래소도 이런 식으로 우상향으로 계속 올랐고, 코스닥도 시가부터 계속 올랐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중국 증시가 상승한 영향인 듯해요. 어제도 중국 증시 상승했고 또 오늘도 중국 증시가 상승 1.3% 마감했네요. 뭐 미국 선물도 나쁘지 않고요. 이렇게 지수가 오른 이유는 뭐 역시 수급이죠. 수급이 좋아가지고 보시면은 거래소가 외국인이 1068억 매수했고 금융투자는 매도를 했고, 아니 기관들은 마이너스 170억 매도했고요. 코스닥은 무려 외국인들이 1127억을 매수하고 기관들이 1370억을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에 2500주가량 대량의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수급이거든요. 코스닥 수급. 빨간 거는 외국인, 기관들은 오전에 팔다가 계속 올라가니까 뒤늦게 1시 넘어서 이렇게 급히 샀습니다. 기관들이 좀 무식하죠. 팔 때도 무식하고 살 때도 막 올라가니까 뒤늦게 막 따라 사고 지들 돈 아니라고 무식하게 매매합니다. 기관들이. 지금 오늘 상승의 주역은 이제 바이오주들이 상승의 주역이었죠. 바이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기차.
그 다음에 IT. 오늘 삼성전기가 7.49% 급등이 나왔어요. 제가 오늘 무방을 했는데 요 삼성전기 장 초반에 공략 드려가지고 5.9% 단타 수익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오늘은 바이오, 전기차, IT 쪽에 대량 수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급등 종목 중에 제가 안심 급등 종목 중에 거의 1위 한 종목이 있는데 삼화콘덴서예요. 삼화콘덴서가 제가 어저께 리포트를 올려드렸어요. 그거 공부하면서 한번 기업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아침 7시 29분에 올려드린 관심 리포트입니다. 여기에 제가 삼화콘덴서를 올려드렸었죠. 제가 어제 리포트 공부하면서 한번 공부했었죠. 근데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제는 상승하다가 매물 맞고 음봉으로 나왔었고, 전장용 MLCC가 이끈다. 올해의 삼성전기하고 삼화콘덴서의 큰 수익의 원인이 MLCC였어요. MLCC. 이 MLCC 업황이 엄청 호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삼화콘덴서가 돈을 엄청 오늘 요번 연도에 벌게 돼가지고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성장률이 엄청납니다. 그 자세한 내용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기업을 공부를 많이 해놔야지 먹을거리가 많습니다. 리포트 나왔을 때 전날 종가가 74,000원이었어요. 근데 목표가를 12만원으로 6개월 목표가 12만원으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MLCC 공급 부족에 따른 가격 인상 효과와 공급 확대로 2018년도 2분기 실적은 당사 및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호실적을 시현하였다. 2018년 하반기 및 2019년에도 추가적인 가격 인상 및 증설 효과로 실적 개선이 지속 예상이 된다. 이익 모멘텀 둔화 우려와 관계사인 삼화전자의 반기 검토 의견 거절에 따른 주가 조정은 과도하며 매수 관점 대응이 바람직하다는 판단임. 2018년도 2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4배, 4배면은 400% 아니에요. 1년의 성장률이 400%면은 폭발적인 성장률이죠. 보통 기업들이 1년에 20, 30%만 성장해도 잘 나왔는데 삼화콘덴서는 전년 대비 400%가 성장했기 때문에 올해 주가가 폭등한 겁니다. 400% 성장한 214억 원을 기록했다. 2018년 2분기 삼화콘덴서의 실적은 매출액이 650%, 전년 대비 37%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214억, 전년 대비 363%가 성장했다. 순이익은 169억, 전년 대비 436% 성장으로 당사 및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였다. 호실적을 견인한 MLCC 사업 부분의 2분기 매출액은 400억 원으로 전년 대비 2배 이상 성장 증가하였고, 이에 따라 영업이익 증가율은 영업이익률은 32%를 기록하였다. 그러니까 100억 원 팔면 32억 원이 영업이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 높은 거죠. 특히 전장용 MLCC 매출액은 101억 원, 전년 대비 200% 성장으로 MLCC 부문 중 매출 비중이 25%까지 확대됨. 전장용 MLCC 매출 증가는 LG전자의 VC 사업 부문향 매출액 증가, 유럽 MEC 등 해외 고객사들의 매출 증가, 현대모비스 미국 델파이향 신규 매출이 발생하였기 때문.
또한 산업용 및 기타 MLCC 매출액이 각각 전년 대비 106%, 156% 증가했는데 이는 SK양 매출 증가와 5G 장비용 MLCC 매출이 증가함에 기인함. 2018년도 3분기 실적 매출액은 734억, 2분기가 650억이었는데 734억으로 증가하네요. 그 다음에 3분기 영업이익은 250억, 2분기는 214억 원이었군요. 근데 250억 원으로 증가합니다. 성수기 진입 및 하반기 가격 인상 및 증설 효과로 사상 최대 실적을 예상함. 2018년도 3분기 MLCC 매출액은 456억 원으로 전망된다. 2분기 MLCC 매출액이 400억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456억을 전망하네요. 이래서 삼성 콘덴서가 오늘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 장대 양봉 나왔죠. 제가 어저께 리포트 추천드린 날이 요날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샀으면은 리포트 보고 어제 샀으면 오늘 10% 먹었습니다. 10%. 대단하죠. 오늘 또 제가 공략, 무방에서 공략 드린 종목이 삼성전기예요. 삼성전기도 급등이 나왔죠. 둘 다 이제 MLCC 관련 종목입니다. 주가도 조정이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조정 나와도 뭐 앞으로 전망이 있으니까 존버해야죠. 뭐 존버하면은 다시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시장 리뷰해보고 리포트 종목 삼화콘덴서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여러분 기업을 많이 알고 계셔야지 주가 하락이 나와도 쫄지 않고 버티고 용감하게 다시 매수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열공하시기 바랍니다. 시장은 오늘 급등이 나와가지고 이제 지난주가 바닥이 나온 것 같네요. 대량 수급이 들어오면 이제 변곡점이 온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앞으로 미국하고 중국의 무역 협상이 잘 타결되기를 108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시장 분석하고 리포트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